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법문 주제는 집착을 내려놓는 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 제212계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에서 슬픔이 생기고 집착에서 두려움이 생긴다. 집착을 떠난 이는 슬픔도 두려움도 없다. 또 잡화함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애착하는 바가 많으면 근심과 두려움이 많고 애착하는 바가 없으면 근심과 두려움도 없다. 이처럼 집착은 우리 마음을 괴롭히는 근원입니다. 오늘은 한 부부의 이야기를 통해 사랑과 집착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집착을 내려놓는 길은 무엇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결혼 7년째 된 부부가 있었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웃을 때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고 남편은 그 미소를 볼 때마다 안심했습니다. 아이도 유치원에 다니기 시작했고 저녁 식탁에서 서툴게 젓가락질을 하며 반찬을 흘리곤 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아내가 소리내 웃을 때 남편은 밥맛이 꿀맛 같았습니다. 주말이면 세 식구가 공원에 갔습니다. 아이를 자전거 태워 앞서 달리게 하고 부부는 나란히 걸었습니다. 아내가 팔짱을 낄 때면 남편은 발걸음을 늦췄습니다. 그 체온이 오래 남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이 삶이 오래 가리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작은 균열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퇴근길 남편은 버스 정류장에서 휴대폰을 귀에 대고 웃고 있는 아내를 보았습니다. 그 웃음이 자신을 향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마음에 깊은 가시처럼 박혔습니다. 그날 밤 남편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누구와 통화한 걸까? 작은 의문이 불안으로 바뀌고 불안은 의심으로 변했습니다. 며칠 뒤 아내가 친구와 통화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어, 철민이도 온대. 우리 반에서 제일 잘생겼었잖아. 하하. 아내의 웃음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남편은 순간 얼굴이 굳었습니다. 남자의 이름이 귀에 박혔고 그 웃음이 너무 싫었습니다. 가슴 속에서 불편함이 곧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그날 저녁 아내가 동창회에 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가지 마. 나는 싫어. 그러나 아내는 대답했습니다. 나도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는 거야. 그냥 다녀올게. 남편은 속으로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주체하지 못했습니다. 내 말을 거역하다니. 결국 두 사람은 크게 다투었습니다. 남편의 마음속에서 의심은 더욱 깊어지고 아내를 향한 신뢰는 서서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여러분, 이 남편의 괴로움은 어디서 온 걸까요? 아내의 잘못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마음 안에서 일어난 불안이 상상을 만들었고 상상이 집착으로 굳어졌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것을 잃으면 슬픔이 있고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괴로움이 따른다. 이 모든 괴로움의 뿌리는 집착이다. 남편이 괴로웠던 이유는 아내가 아니라 자신 안의 불안과 두려움이 만들어낸 집착의 그림자였습니다. 결국 부부는 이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아이의 울음소리가 집안을 메웠습니다. 그 후 남편은 홀로 저를 찾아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아내를 사랑합니다. 그런데 자꾸 의심이 듭니다. 그 의심 때문에 다 무너집니다. 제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 의심이 사실이길 원합니까? 아니길 원합니까? 남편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렸습니다. 집착은 사랑이 아닙니다. 의심은 당신 안의 불안이 만든 그림자일 뿐입니다. 아내가 아니라 사실은 당신 자신이 두려운 겁니다. 유마경에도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모든 애착은 환영과 같아 잡으려 할수록 사라진다. 남편은 그 말을 듣고 깊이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사랑을 지키는 길은 상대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의심을 놓는 것이라는 것을. 집으로 돌아온 남편은 아이가 그림을 그리고 아내가 조용히 설거지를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옆에 서서 그는 말했습니다. 미안해. 그날 밤 남편은 오랜만에 깊은 잠을 잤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공원길을 걸었습니다. 아이와 아내가 함께 웃고 있었고 팔에 닿은 따뜻한 체온이 오래 남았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상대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집착을 놓는 것임을. 여러분, 집착은 우리 마음속에서 스스로 만든 감옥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을 떠난 이는 슬픔도 두려움도 없다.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한번 마음속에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집착하고 있는가? 사랑은 상대를 자유롭게 하지만 집착은 나와 상대 모두를 괴롭게 합니다. 집착을 놓을 때 비로소 우리는 자유로워지고 사랑은 진짜 사랑이 됩니다. 감사합니다.